자유와 정의, 민주주의를 위해 고귀한 목숨을 바치신 5월의 영령들께 머리 숙여 경의와 감사를 드립니다. 1980년 5월 18일 전두환 신군부의 총칼 앞에서도 시민들은 절망 대신 희망을, 두려움 대신 용기를 선택했습니다. 돌아오지 못할 길일지라도 민주주의를 향한 염원 하나로 한치의 망설임 없이 나아갔습니다. 광주가 위태롭다는 소식에 도청 앞 광장으로 몰려온 전남 각지의 도민들은 목숨이 오가는 극한 상황에서도 이름조차 알지 못하면서 서로 주먹밥을 나누고 쓰러진 이를 품으며 질서있게 광장을 지켰습니다. 헌정 질서를 무너뜨린 12.3 내란 계엄에 맞서서 국민들은 다시 5월 정신을 되살렸고 빛의 혁명으로 대통령 파면이라는 위대한 승리를 일궈냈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은 도민의 압도적 지지로 대선에서 승리하고 무너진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회복해서 국민이 참주인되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모두의 5월, 하나 되는 5월을 소망하면서 다시 한번 삼가 5월 영령들의 명복을 빕니다.